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독도를 지키러 왔습니다. 오리지널 그리고 가장 어려운 모드로 해주고 랜덤 갑시다. 어떤 캐릭을 하든 독도는 지킬 수 있으니까 랜덤으로 꼭 해보죠. 세피로스 비운의 인물인데요. 이 캐릭 정말 좋습니다. 왜 좋냐? 이거는 말이 필요 없죠 여러분들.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킬 같은 경우는 밴시 하울링 있고요. 그 다음은 이너 스트렝스 있고요. 어, 일단 이너는 나중에 배워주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봅시다. 음, 그리고 현재 지금 이백십 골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포션과 mana potion 구입해주고 어, 게임을 진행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스킵해주고요. 이 스킬로 이렇게 적들을 제압합니다. 일단 첫 번째 스킬 보면은 초당 어, 백이십오에 회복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포션이 없어도 회복이 돼요. 이런 식으로 밴시 하울링으로 영혼을 보내가지고 오백 딜 줄 수 있고, 이너 스트렝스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적들에게 오십 데미지 줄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스킵해주고요. Go. 음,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책 사주고요. 변신기 갑시다. 일단 마지막 스킬은 궁극기인데요. 이거는 마면 기능이 생기고 그리고 체력도 오백 생깁니다. 음, 추가 데미지 있고요. 바로 스킵합시다. 문제 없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압하죠. 한 번 더 밴시 하울링 써줍니다. 이너 같은 경우는 mana가 안 들어요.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mana가 안 들어가지고 무한으로 공속만 빠르면은 그냥 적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밴시 하울링 써주고요. 한 번 더 스킵합시다. Go. 일단은 적지 않은 시간에 클리어할 수 있는 영웅 중에서 저는 세피로스 안정적이면서도 그리고 딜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한번 책 사주고요. 이제 할 것은 어, 밴시 하울링 먼저 배워줍시다. 일단 스킬은 밴시 먼저 배워주는 게 좋습니다. 음, 왜냐면은 어, 후반 가면은 물론 이너가 좋긴 좋은데 초반은 밴시가 딜이 좋아요. 자, 이렇게 잡아주죠. 자, 그 다음에 스크롤도 한번 구입해주고 어, 여기 있는 세피로스에게 넣어줍니다. 음, 됐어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어우, 제정신 좀 봐. 안개를 제거 안 했네. 안개를 제거해주고요. 자, 그 다음은 어, 경험치 먹어주고요. 그 다음은 어, 요거, 요거. 됐어. 스크롤 써주면서 잡아주죠. 스크롤 쓰면은 아머 천 생깁니다. 음, 이런 식으로요. 다시 한번 밴시를 써주면서 적들을 제압합니다. 감사하죠? 자, 다시 한번 밴시 써주면서 제압하죠. 자, 현재 그리고 mana가 없는데 여기서 이제 마나 좀 회복시켜주면서 음, 스킬도 써봅시다. 다시 한번. 좋아요. 그 다음은 밴시 써주고 이너 어, 찍어줍니다. 좋습니다. 현재 이너 데미지 이백오십이고요. 음, 데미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갈색마로 어, 스크롤 써주면서 잡아주죠. 됐어. 그 다음 이너 찍어주고요. 이너 데미지 현재 지금 오백입니다. 어, 이제 오십 확률 오백 계속 들어가요, 데미지가. 자, 그 다음은 어, reincarnation 말고, 자, 아이템은 이렇게 해주고, 음, 됐어. 궁 써줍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제 어, entangling으로 잡아주죠, 여러분들. 하울링 써주면서 잡아주죠.
크게 문제 없습니다. 됐어. 보스 잡아주고 다시 자리로 돌아갑시다. 좋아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어, 책 먹어주고요. 밴시 하울링, 그 다음에 시온의 축복, 이런 제압하죠 여러분들. 됐어. 한 번 더 인어 찍어주고, 이제는 인어만 찍습니다. 천 데미지 이제는. 자, 다시 한번 스킵해줍니다. 고 문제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압하죠. 자, 이제 전기들이 끔찍합니다. 적들에게 고스란히 들어가요. 됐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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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스킵. 현재 변신 상태여가지고 거의 죽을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됐어. 바로 한번 스킵해주고, 어, 그 다음은 보스네요. 여기서 밴시 써주고 대기. 그 다음은 찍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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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분신 써주고, 자, 평타로 한번 잡아주시죠 여러분들. 일단 대기. 도망가요. 아프네요. 대기. 그 다음 체력은 어차피 회복됩니다. 계속 계속 계속. 음. 자, 그 다음 도망가지고 계속 밴시 하울링 써주죠 여러분들. 이거는 원래 몹들이 오면 안 되는데 와버렸네. 자, 다시 한번. 으아! 잡아라! 오, 잡았다. 나이스. 됐어. 이제 여기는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밴시 써주면서 어, 제압해주죠. 그 다음에 이제 딴 거 쓰지 말고 경험치책 구입해주죠. 자, 갑시다. 시온 축복 다 찍었습니다. 그 다음은 스탯 좀 올려주고요. Go. 오케이. 잡아. 깔끔하니 잡아주죠 여러분들. 어, 죽을 일 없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이십사 레벨 때 인어 한번 더 찍었습니다. 됐어. 인어 찍어주고, 그 다음은 스크롤 준비하죠. 음, 이것만 준비해주고 게임을 진행합시다. 일단 대기. Go. 됐어. 순삭 한 번 더. 순삭 한 번 더. 순삭 한 번 더. 갑시다. 순삭. 만화가 안 들어요. 천사의 링! 그렇지. 이쁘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스인데, 보스 때는 어, 여기서 이거 두 개만 구입해주고, 그 다음에 인탱클 써가지고 한번 처리해봅시다. 스킵. 인탱클로 막아주고 크리티컬 제압하죠 여러분들. 끝. 스킵. 좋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서는 안전하게 아머 한번 구입합시다. 요거 요거 스킵. 됐어. 스킵. 오만 골드만. 됐어. 스킵. 좋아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은 아더사이가 한번 먹어주죠, 여러분들. 요게 체력 좀 올려줘가지고 좋습니다. 방어 좀 올려주고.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 스킵 해주고요. 문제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압하죠, 여러분들. 오만 골드 획득했고 바로 다시 한번 라오브를 타러 갑시다. 그 다음 라오브는 네, 여기까지만 맞춰주죠. 어, 갑옷은 더 이상 맞출 필요 없습니다. 음, 이제는 스탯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포는 버려주죠. 됐어. 그 다음 스킵 갑시다. 어, 보스인데 여기서 entangling으로 한번 묶어주고 그 다음에 어, 뚜르시행 gem을 구입합시다. 이게 없으면 안 보여요, 보스가. 음, 그렇지. 좋았어. 그리고 마면 방패를 구입합시다. 적들의 이제 쏘는 해로운 마법을 막아줘요. 포션은 버려주고요. 좋습니다. 스킵. 됐어. 이거죠? 스킵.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벤티드도 잡아줍니다. 하울링 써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깔끔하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됐어. 그 다음은 한 번 더 스킵 해주고요. 변신합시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죠. 인어가 현재 데미지가 오십 확률로 만 이천오백 줍니다. 음, 딜 좋고요. 바로 대경험치 구입합시다. 됐어. 그럼 스킵. 자, 좋았어. 스킵. 오케이. 잡아주고 제발. 그렇지, 나이스. 하나 맞네 이거. 에이, 깝다. 됐어. 다시 한번 스킵하죠, 여러분들. 갑시다. 삼십칠 라운드 문제없고요. 계속 경험치만 먹어줍니다. 한 번 더 스킵 해보죠. 이것도 문제없습니다. 마들 때문에 어, 강 잡아요. 타우렌. 됐어. 스킵. 여기도 뭐 크게 문제없고요. 음, 좋습니다. 자, 잡아주고 한 번 더 스킵 합시다. 그 다음에 entangling으로 묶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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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짝 에반데? 데미지 좀 안 단다. 뭐 됐어? 자, 그 다음은 여기서 어, 데스로드 방패나 아니면은 이거 구입해주고 넣어줍시다. 음, 이거 이제 쏜주라 있는데 나름 좋아요. 일단 보스는 이런 식으로 잡아주죠, 여러분들. 어, 이제 이너로 당겼습니다. 음, 크리도 있고 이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빌리티 반지는 이건 필요 없어요. 버려줍시다, 여러분들. 음, 초반용 아이템인데 랜덤 할 때 나옵니다. 일단 버려주고, 그 다음 여기서 영방을 한번 구입해 줍시다. 음, 영방 구입해 주고요. 넣어줍니다.
좋아요. 그 다음은 스킵. 그렇죠. 살짝 위험한데, 아, 괜찮아! 어, 다행이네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이거 스크롤 한번 더 써야겠다. 아, 여기서 딴 거 하지 말고 요거, 요거, 요거 회피를 하나 더 맞춰야겠는데? 어, 그 다음 포션은 팔아주고, 음, 방패를 알케나이트 갑시다. Yes. 이렇게만 해주고, 그 다음은 혹시 모르니까 포션 같은 거 한번 구입합시다. 음, 정말 불상사로 죽을 수 있어요. 자, 됐어. 스킵. 변신이나 해주 써주고요. 그 다음에 흑포 같은 것도 한번 준비해보죠. 좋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요. 좋습니다. 자, 방버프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로지 스탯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킵. 자, 이렇게 몹들을 부활시키는데 오히려 좋아. 왜냐? 돈 많이 줍니다. 좋아요. 잡아주고 스킵합시다. 이제 필요한 건 skip, skip, skip만 음, 쓰면 됩니다. 이제 여기는 하울링도 있는데 데미지가 만 오천인데 이거를 쓰는 그 타임 때 어, 좀 delay가 생겨요, 여러분들. 차라리 그 delay 동안 평타 치면서 인어를 주는 게 좋습니다. 좋았어. 크게 문제 없네요. 다같이 골고루 음, 죽여보죠. 이런 식으로. 됐어. 한번 스킵. 여긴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세피로스 이런 거 아랑곳하지 않고 잘 잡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체력이 좀 단다 싶을 때 포션 써주면서 음, 하면 되고요. 자, 끝났고요. 다시 한번 스킵. 진짜 안전성은 넘버원입니다. 음, 됐어. 다시 한번 책 먹어주죠. 난 크리는 여기까지만 맞춰주죠. 어, 더 이상 맞출 필요 없습니다. 이게 cleaving이 있거나 그러면은 괜찮은데, 음, 그냥 귀찮으니까 이렇게 해보죠. 아, 여기는 이제 뚜루싱 잼이 없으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 투명이에요. 이 아이템이 이제 detecting 기능하는데 이거를 아니 네, 열어줍시다. 어, 세피로스한테. 다음 스킵. 좋아요. 공중이든 뭐든 상관없이 잡습니다, 여러분들. 됐어. 끝났죠? 이렇게 공중 순삭됐습니다. 스킵. 그 다음은 어, 오십일 라운드 버닝 하셔네요. 데미지 센데 뭐 상관없습니다. 현재 체력이 지금 좀 달고 있는데 괜찮아요. 전투 끝나는 순간 바로 채워집니다. 현재 포션 안 쓰고 있습니다. 시온의 축복이 초당 체력을 이만 오천 원 회복시켜줘요. 그래가지고 포션이 필요 없는 그런 캐릭이죠. 음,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이제 회복률 좋아가지고 굳이 포션을 쓸 일이 많이는 없죠. 어, 거의 마지막 라운드 다같이 많이는 거의 뭐 쓸 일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Ancient 세스쿼치도 잡아줍시다. 좋아요. 근데 Ancient 세스쿼치는 Reincarnation 앵커 효과로 한번 부활합니다. 음, 이렇게 밑에 비석이 하나 생기면서요. 자, 그 다음은 변신기 써보죠. 변신기를 쓰나 안 쓰나 어차피 이너로 뒤지는 거라서 뭐 크게 상관없는데, 어, 그래도 있는 스킬이니까 써봅시다. 자, 그 다음 스킵 한 번 더 해봅시다, 여러분들. 그렇죠. 플래시 골렘 이거 문제없고요. 방어력도 방어력인데 현재 지금 추-, 시온의 축복 그리고 이너로, 어, 짭짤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됐어. 역시 독도는 랜덤한 맛이죠, 여러분들. 자, 스킵합시다. 이게 독도 지키기에서 랜덤을 해가지고 뭐 좋은 캐릭이 나올 수 있는데 안 좋은 캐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진짜 안 좋으면은 어, 뭐 일반적인 난이도에서 모르겠는데 최고 난이도에서는 클리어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클리어가 되더라도 정말 힘들게 한, 어, 정말 엄청 힘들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이 캔디, 어, 어디 있죠? 캔디가, 잠깐만, 캔디가 여기 있었는데, 아, 여기구나. 캔디. 이 소서가 multi-shot 기능이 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안 좋아요. 음, 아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됐어. 어, 좀 센데? 흡프 먹어주고. 좋아요. 문제 없이 잡습니다. 한 번 더. 스킵. 음, 여기도 좀 셉니다, 여러분들. 오, 완전 센데? 포션 먹죠. 이거를, 아, 좀 더 편하게 좀 잡고 싶은데 잠깐만. 어차피 흑포 있으니까, 음, 오케이. 오엑스 한번 강화합시다. 음, 강화 나라 했는데 일단 좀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됐어. 오십 됐고요. 나머지는 오엑스만 강화시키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됐어. 일단 이런 식으로 잡아주죠, 여러분들. 현재 세피로스 체력 좀 달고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어. 포션 있으니까 포션만 먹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gem 버려주죠. 더 이상 gem은 쓸 필요 없습니다. gem이 있던 자리에다가 바로 힐링 포션, 홍초 복분자를 더 봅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은 맹도급 한 번 더 구입해주고요. 됐어.
한 두 단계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건 뭐죠? 어, 현재 지금 어, 프로도가 있는데 이거 한번 묶어주고 공격. 뭐 나왔죠? 치즈 나왔네. 나이스. 이러면 thank you인데? 가자. 변신기. 음, 좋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 포션 좀 먹어주면서 버텨봅시다. 됐어. 포션 좀 먹어주면서 버텨봅시다. 마지막 라운드에 흡포스 이게 그 지속이 있어가지고, 아, 쿨 타임이 좀 있어가지고, 음, 막판에 딱 쓰면은 괜찮게 될 것 같네요. 난 뭐 치즈도 있으니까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자, 킬마임을 강화를 시켜줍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은 치즈만 믿고 한번 싸워봅시다. 자, 흡퍼 받고요. 좋습니다. 현재 세트 체력이 좀 달고 있는데, 음, 뭐 치즈만 있으면 문제없습니다. 자, 치즈 한번 살짝 먹어주고요. 좋습니다. 한 번 더 먹었습니다. 여차하면 한 번 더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래곤들 싹 다 제압했고요. 이제는 세피로스 더 이상 잡을 몹이 없습니다. 마지막이에요. 그렇다면 스킵해서 끝이죠, 여러분들? 없습니다. 안녕!